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He's changing me. 사랑의 주님 아니에요. 옛날 알던 그 사람 때론 느리지만 난 알고 있죠. 언젠가 완전해져요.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매일매일 조금씩 매일매일 변하지요. My Jesus is changing me. 주님께로 돌아서는 걷고 있죠 은혜 속에. My Jesus is changing me. Oh, yeah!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친구들 안녕! 오늘이 벌써 9월 첫 번째 주일이에요. 9월 한 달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되기로 해요. 다 함께 하하호호 찬양하겠습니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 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
친구들, 오늘도 우리 신나게 동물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찬양해볼까요? 토끼 한 마리가 토끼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까초 외나무 다리 건너 까초 언덕을 넘어서 까초 시냇물 지나서 까초 즐거운 우리 교회. 사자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오후 외나무 다리 건너 오후 언덕을 넘어서 오후 시냇물 지나서 오후 즐거운 우리 교회.
우리 하나님은 못하실 일 전혀 없대요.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주의 것, 골짜기도 주의 것, 별들도 주의 솜씨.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자, 우리 친구들 가족과 함께 축복하면서 최고의 선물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하나님, 집에서 예배하는 이 순간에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이 시간 마음을 모아서 9월 첫 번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 찬양할게요. 예배하는 이 시간 예쁜 마음 모아서 하나님만 하나님만 생각할래요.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가정에서 마음과 정성을 모아서 하나님만 생각하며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소중한 마음을 찬양할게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 깊숙이 고이 간직한 소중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가장 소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이 시간에는 유치일부 이소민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모든 친구들이 한자리에 모여 다 같이 예배드리지 못하는 상황에 있습니다. 주님, 모든 친구들의 건강과 마음을 지켜주셔서 집에서도 온전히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또한 지금 이 시간 아픈 친구들이 있다면 치료의 손길을 더해주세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이 시간 다른 것들에 방해받지 않고 집중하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전사님께도 함께 해주시고 오늘 예배를 통해 친구들의 믿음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언제나 동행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야 주의 어린이 찬양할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유치부 한유정 어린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38장 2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이사야 38장 2절에서 3절 말씀. 아멘.
새문안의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이제 두 귀는 쫑긋, 하나님 말씀 들을 준비됐나요? 와, 역시 준비가 잘 되었네요. 그럼 우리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떠나가 볼까요? 출발! 히스기야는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오늘의 말씀의 주인공은 바로 히스기야예요. 누구라고요? 히스기야! 와, 맞아요. 히스기야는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며 우리의 도움이 되신다는 것을 믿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앗수르 산헤립 왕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힘센 앗수르 군대로 인해 벌벌 떨었어요. 앗수르군은 크게 소리쳤어요. 너희는 항복해라. 하나님이 너희를 도와주지 아니하시리라. 하하하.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갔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여봐라, 너희는 이사야 선지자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달라고 하거라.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어요. 히스기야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셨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앗수르 군대는 이스라엘을 향해 화살 하나도 쏘지 못하고 성에 가까이 오지도 못하고 도망갔어요. 도망가죠. 그런데 하루는 그만 히스기야 왕이 병에 걸렸어요. 아파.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찾아왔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당신은 곧 죽게 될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깜짝 놀랐어요. 뭐라고? 내가 죽게 된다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하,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 히스기야는 얼굴을 벽으로 돌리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너무 아픕니다. 저를 기억해 주세요. 병을 낫게 해주세요. 그때였어요. 돌아가던 이사야 선지자가 다시 히스기야를 찾아왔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당신은 3일 후에 병이 나 하나님의 성전에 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15년 더 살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는 신하들에게 말했어요. 무화과 반죽을 히스기야 왕의 상처에 붙이거라. 신하들은 이사야 선지자의 말대로 했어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이 꼭 이루어진다는 것을 히스기야에게 알려주셨어요. 바로 해를 통해서 말이에요. 해는 아침에 떠서 동쪽에서 서쪽으로 가는데 해가 10도 앞으로 가거나 혹은 뒤로 가는 것을 보여주신다고 했어요. 히스기야는 말했어요. 그럼 해가 10도 뒤로 물러나가게 해주세요. 와, 이럴 수가! 정말 해가 10도 뒤로 물러났어요. 그리고 3일이 지났어요. 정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히스기야의 병이 나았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나은 히스기야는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의 아픔과 고통을 들어주시고 낫게 해주셔서 정말 기쁘고 행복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히스기야의 기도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에도 귀를 기울여 주신대요. 우리 그런 하나님께 기도할까요? 자, 우리 기도손해요. 하나님, 히스기야는 나라가 위태할 때도 그리고 아플 때에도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임을 믿어요. 우리도 히스기야처럼 언제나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예물 드리겠습니다.
지금 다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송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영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지요? 모두들 정말 정말 보고 싶어요. 그래도 감사하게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친구들이 예배드리는 사진도 보내주고 새별 이야기하는 모습도 보내줘서 이렇게 사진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반가웠어요. 자, 그럼 그 반가운 얼굴들 다 함께 볼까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 사랑스럽고 너무너무 멋지지요? 우리 친구들 최고! 자, 그럼 오늘 또 가족과 함께하는 가정공과 9월 6일 새별 이야기 시작할게요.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 기도한 히스기야 왕 이야기였어요. <laughs> 너무 아파. 유다 왕 히스기야가 병에 걸려 아팠어요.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님을 통해 당신이 곧 죽게 될 것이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깜짝 놀란 히스기야는 내가 죽게 된다고? 안 돼. 이럴 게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해야겠어. 히스기야는 얼굴을 벽 위로 돌린 후 간절히 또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러자 집으로 돌아가던 이사야 선지자님이 다시 찾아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15년을 더 살게 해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기도한 히스기야를 낫게 해주셨어요. 병이 나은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답니다. 오늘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히스기야 왕을 기억하며 기도리스 만들 거예요. 색종이, 색접시, 리본, 가위, 풀, 양면 테이프, 펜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먼저 색접시를 도넛 모양으로 쓱싹쓱싹 올릴 건데요. 가위로 안쪽에 동그라미를 오려낸 후 셀로판 테이프로 오린 부분이 떨어지지 않도록 꼭꼭꼭꼭 붙여주세요. 그런 후 이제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의 손을 만들 거예요. 손을 색종이 위에 올린 후 펜으로 그려준 후 가위로 쓱싹쓱싹 오려주면 되는데요. 기도리스에는 정말 많은 기도손 모양이 필요하거든요. 색종이를 여러 장 겹쳐서 오리면 더 빨리 오릴 수 있어요.
우와, 이렇게 알록달록한 다양한 색상을 우리 친구들도 준비해주세요. 이제 색접시 테두리에 풀칠을 한 후 한 개씩 꼭꼭꼭꼭꼭꼭 붙여주면 돼요. 드디어 완성이 되어가고 있는데요. 여기에 리본을 달아주면 더 근사한 리스가 되겠죠? 리본을 예쁘게 묶어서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기도 리스 완성! 우리 친구들이 만든 기도 리스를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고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해요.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언제 하나님과 이야기하나요? 기도는 도움이 필요할 때도 하지만 기쁠 때나 슬플 때도 건강할 때도 아플 때도 언제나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것 잊지 않기로 해요. 그럼 언제나 어디서나 기도하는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한 주도 즐겁게 지내다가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